할렐루야. 음, 세계선교전략연구소 소장 윤상오 목사입니다. 음. How are you? 아, 여러분 어떻게 지내십니까? <clears throat> 이제 코로나로 인하여 시작된 새벽기도 작년 유월 일일 날 시작했는데 이제 만 내일이면 만 일 년이 됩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어려움이 올 때 제가 좋아하는 찬양 한 곡 부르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할렐루야. 아, 긴 아, 코로나와 함께 음, 우리가 아, 싸워온 아, 세월입니다. 음, 애프터 코로나에 대해서, 그다음에 with 코로나 장기화되면서 어떤 일이 전개될 것인가, 많은 분들이 아, 이런 불확실한 미래를 두려워하고 염려하면서 우리는 또 크리스찬으로 기도하면서 일 년을 지내왔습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laughs> 아, 어느 영화의 에, 대목인데 이 차 대전 때 아, 유대인 수용소에서 아, 유대인들이 다 히틀러의 말살 정책에 의해서 죽어가는데 이대로 죽을 수는 없다. 젊은이들이 일어나서 이런 나치에 저항하는 조직을 결성해서 마지막에 투항하면서 죽어가는 아, 저는 이런 비극적인 에, 영화 이 차 대전을 소재로 한 영화입니다. 그래서 유대인 형제가 거기서 둘이 갈등을 해요. 포로 수용소를 탈출해서 난민으로 살아가면서 오백여 명의 그런 많은 난민들을 데리고 매일 먹어야죠. 겨울 나야죠.
이런 이제 독일군의 이런 추격과 아, 아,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에, 진퇴양난의 이런 상황 속에서 형제가 갈등하는데, 갈등의 이유가 아, 동생은 젊으니까 이대로 죽을 수는 없다. 무장 봉기하여 테러하고 같이 적극적으로 싸우자. 나치를 다 죽이자. 우리가 싸우는 데까지 개죽음을 <laughs> 당할 수는 없다. 이게 이제 젊은 동생의 입장이고 이십 대잖아요. 형은, 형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저들에게 복수하는 길은 살아남는 길이 복수하는 길이다. 야, <laughs> 그래서 아, 이제 마지막에 두 형제가 각자의 나름대로 애국하는 방법은 틀리지만은 아, 두 사람이 열심히 나름대로 활동을 해서 마지막에 종전이 되면서 아, 최종으로 살아남은 유대인들의 이런 아, 저항 정신을 담은 이런 영화입니다. 이, 이 사람들이 지금 유대인들의 아, 이스라엘의 국방부 창설의 모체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대사, 유명한 대사, 살아남는 것이 복수하는 것이다. 저는 오늘, 오늘 제 영상의 주제를 살아남는 것이 이, 이기는 것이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많은 사람이 소천했는데 어쨌든 살아남은 것은 하나님 은혜고 우리에게 먼저 소천하신 분들의 사명까지 어깨에 걸머지고 더욱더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가 매진해야 되겠다. 이런 각오와 결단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 기뻐하라. Rejoice in the Lord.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I say it again. Rejoice in the Lord. 예수 안에서 우리가 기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어려움이 올 때마다 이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로 육 절을 묵상합니다. 이 바울도 어떻게 이런 난관을 돌파했을까? 빌립보 감옥에서 쓴 이 편지를 보면서 주 안에서 내가 감옥에 있는 게 아니라 내 영적인 실체는 나는 예수 안에 있다 이겁니다. 내가 예수 안에 있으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가 지금 생명으로 실존하니까 기뻐할 수 있었겠다. 그 권면을 오늘 또 초대교회와 우리들에게 성령께서 주신다고 믿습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여러분, 아, 다른 데서는 우리가 기쁨이 우리가 뭐 백신을 맞아도 좋은 차를 사고 건물을 사고 아, 뭐 땅을 사도 그때뿐이잖아요.
주 안에서 이게 overflowing joy, 영원 everlasting joy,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으로부터 오는 그 영원한 기쁨, Rejoice in the Lord. 여러분 지금 기뻐하십니까? 저는 매우 오늘 기쁩니다. 상황과 관계없이 내가 예수 안에 있다는 것만 가지고, 주님의 사명을 가지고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다는 것만 가지고 제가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래 너희 모든 사람에게 너희의 관용을 알게 하라. Let your gentleness be known to everyone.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우리 인생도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주께로 나아가듯이 하나님 나라는 하루하루 이렇게 이 땅에 다가오고 우리는 한 걸음씩 주께로 나아가니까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어느 날 우리는 주님과 연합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 또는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날 우리는 주님과의 영원한 안식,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날이 가까이 오기 때문에 우리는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아, 사도 바울이 권면하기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뻐하기 위해서 첫째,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Do not worry about anything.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요. 여러분, 우리가 너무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코, 코로나 때문에, 백신 때문에, 여러 가지 또 정치적인 한국의 상황이나 전 세계 상황 때문에 너무 염려를 많이 하는데, 염려하면 우리가 염려의 종이 됩니다. 사로잡혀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자꾸 염려하면은요, 염려의 종이 됩니다. 원망하면 원망의 노예가 돼요. 두려워하면 두려움의 노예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기뻐하라 이거예요. 기뻐하라. 할렐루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prayer and petition, 강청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정말 이 코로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뭡니까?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또 치료하여 주옵소서. 이 땅을 고쳐 주옵소서. 이 인류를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응? 저는 그 일 년 동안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Request, present your request to the Lord with thanksgiving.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아뢰라.
일 년 동안 기도했어요. 아, 그랬더니 그러면 하나님이 뭐, 뭐라 그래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unshakable peace of God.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omniscience, 주님이 모든 걸 아시고 omnipotent, 전능하신 주님께서 omnipresence, 무소부재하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시면 성령님이 백신이에요. 할렐루야. Repentance is vaccination. 회개가 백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백신이에요. 이런 성령님의 능력이, 생명의 능력이, 성령님의 생명의 기운이 백신입니다. 할렐루야. 아, 그래서 처음에는 좀 미온적으로 우리도 수동적으로 온라인 예배만 드리다가 지난 아, 시월 달부터, 작년 시월부터 적극적으로 매일 가서 전도하고, 아, 마스크 집어 던지고 <laughs> 내 속에서 하나님의 생기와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나간다. 네? 좀 미련하지만 이렇게 지금 팔 개월을 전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새로운 신자가 나오고 있어요. 날마다 구원받는 자들이 나오고 매주 세례받는 사람이 나오고, 할렐루야. 교회는 배가 부흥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코로나가 포기한 사람, 정부가, 정부가 또 포기했어요. 뭐 노는데 어째요? 뭐 가만히 앉아서 당하느니 앓다가 죽느니 우리는 기도하다가 죽겠다. 응? 내일 죽어도 오늘 코로나가 내 속에 있어도 나는 기도하다가 죽으리. 나는 예배하다가 주를 보리라. 전도하다가 주님을 맞이하리라. 이렇게 가서 그냥 날마다 가서 우리가 구제하고 급식하고 날마다 웃통 벗어 제키고 마이크 마스크 벗어 제키고 애들하고 공차고 족구하고 그냥 아주 그냥 원 없이 팔 개월 동안 지난 팔 개월 동안 일한 것이 어떻게 보면 지난 팔 년 동안 일한 것보다 많이 한 것 같아요. 가서 정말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 될 수 있다는 마음으로, 내가 서 있는 곳이 땅끝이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 성도들 사랑하고 돌보고 했더니 헌금은 네 배가 부흥됐습니다. 주일 헌금이 코로나 이전보다 네 배 이상이 올라갔어요. 온라인 예배, 오프라인 예배 통해서 날마다 새로운 신자가 나오고, 아, 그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교회 가면 우리 교회만, 우리 교회 성도들만 하나도 안 걸렸어요. 응? 야, 저기는 저 Holy Fire 때문에 저기는 no 코로나 바이러스. 교회 가면 사람이 산다. 응? 하나님 은혜예요. 제가 대단한 게 아니고 하나님 은혜고 저는 그 믿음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저런 의학계의 정보를 제가 자세히 다 종합해서 아, 연구 종합 결과가 오늘 보니까 그냥 감기의 일종이다. 그냥 우리 몸의 세포에 함께 우리 몸을 숙주로 삼는 그런 바이러스의 일종이다. 바이러스는 백, 백신이 없어요. 박테리아는 백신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바이러스는 우리 몸을 잠깐 빌려서 그냥 사용하는 숙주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이면 자연적으로 선천적인 우리 면역 반응에 의해서 치료가 된다. 할렐루야. 이런 선천, 선천적인 하나님의 면역 시스템을, 자기 방어 시스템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줬어요. 할렐루야. 기뻐하세요. 하나님 의사보다 유능하시고 세상의 어떤 그 백신보다도 하나님이 주신 선천적 우리 몸에 가지고 모태로부터 창조로부터 창, 이 세상이 창조될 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성령으로 통하여 성령께서 우리 몸에 이런 백신을 주셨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내 감기 정도 앓는다 생각하고 오늘 의사 말씀 한번 잘 들어보시고, 어, 이제 감기의 일종이다. 그러니까 뭐 변이 되고 변종되고 이것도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능력이 백신보다 크다. More stronger than 백신. 할렐루야.
아, 그래서 그런 이제 초기 발열 증세가 있을 때 그런 해열제 먹지 마라. 발열 증세가 일어나는 게 초기 면역 반응 일으켜서 선, 자기 자가 방역 시스템이 가동하는 거예요. 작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열이 나서 저절로 우리 속에 자체적으로 바이러스를 퇴치하는 면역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때 열이 나는 거예요. 열이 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여러분 날마다 아, 기도하시고 힘써 찬양하고 울지 말고, 에? <laughs> 이거 낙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합니다. 감사 찬양하고 우리 줌이지만요, 새벽 기도 나와서 부르짖고 기도하세요. 할렐루야. 부르짖고 기도하세요. 부르짖어서 기도하면 여러분 몸속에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에서 부르짖어 기도할 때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죄인 부르신 아버지 기도할 때 우리 몸의 체온이 Holy fire come down and 삼십칠 도 삼십팔 도 이렇게 올라가요. 일 도만 올라가도 우리 몸에 그런 모든 바이러스가 억제가 되는 거예요. 암세포도 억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근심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의심하고 비방하고 미워하고 이게 악, 이거 악한 영이잖아요. 그러면 저온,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건조한 데서 활동하잖아요. 바이러스가. 그러네 냉랭하고, 에? 건조하고 사랑이 없고 메마르고 입술로만 우리가 막 이거, 이거 말이야 복음을 얘기하면은요, 그게 아주 그냥 바이러스가 있어 증식하기 딱 좋은 활동이에요. 저온 건조. 우리는 그래 뜨겁게 찬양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뜨겁게 사랑하란 말이에요. 열심으로 행함과 진실함으로 정말 사랑해야죠. 서로 서로 자꾸 그냥 조건 달지 말고 이것저것 너무 따지지 말고 재지 말고 계산하지 말고 서로 사랑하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서로 사랑하라. 무엇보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사랑이 백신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백신이에요. 회개가 백신입니다. 전도가 백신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손해보면 안 돼요. 교회는 반드시 부흥됩니다. 할렐루야. 이 코로나 상황에 아자 그냥 마이크 마스크 제켜놓고 나가서 복음 전하세요. 날마다 모여서 기도하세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여러분의 사역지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There's going to be great revival in your ministry, in your body, in your business, in your wallet. There's gonna be a great revival. There's gonna be a great revival in your country. God bless you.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생각을 지켜주시고 지금도 초자연적인 incredible blessing and the supernatural wisdom and everlasting love, overflowing joy, overwhelming power of the Holy Spirit will be given to you in the name of Jesus. 할렐루야. 축복합니다.